네, 원내대표 황운하입니다. 오늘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과의 맹렬한 싸움에서 최선봉에 섰던 조국 전 대표가 형집행을 위해 수감되었습니다. 그는 가장 뜨거운 파란 불꽃으로 타올라 마침내 윤석열 탄핵 국회 통과를 이끌어냈고 윤석열의 단죄와 파면을 코앞에 두고 잠시 우리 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역사의 아이러니는 곧 정돈될 것입니다. 가해자와 피해자가 뒤섞인 것처럼 보이는 모든 혼동은 시간이 지나고 침전물이 가라앉고서야 맑게 보일 것입니다. 그가 말한 것처럼 그는 더욱 단단하고 맑은 사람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작금의 모든 사태의 시작은 조국에 대한 검찰의 사냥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가 검찰개혁의 수장인 법무장관으로 가는 것을 막기 위한 검찰 쿠데타였습니다. 모든 것이 검찰개혁과 이에 대한 저항의 과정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윤석열 탄핵에 대한 국회 역할은 끝났습니다. 이제 헌재의 시간입니다. 이제부터 국회는 검찰 쿠데타 세력의 근거지를 발본색원해야 합니다. 다시는 검찰 쿠데타를 꿈꾸지 못하도록, 다시는 윤석열 같은 괴물이 탄생하지 않도록 기형적인 검찰 제도를 시급히 정상화해야 합니다. 다시 검찰개혁입니다. 검찰을 해체하고 수사와 기소를 분리하고 검찰은 공소청으로 새롭게 태어나야 합니다. 검찰개혁 사법의 입법은 지금이야말로 골든타임입니다. 지금이 유일하게 성공할 수 있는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권한대행 체제로 대통령 거부권이 사실상 무력화된 이 시점에 입법으로 검찰개혁의 마침표를 찍어야 합니다. 윤석열 파면 이후 본격적으로 대선에 돌입하면 그때는 늦습니다. 그때는 또 집권 이후에 해야 한다고 할 것입니다. 집권 이후에는 또 민생 등 산적한 국정과제가 우선이라 할 것이고, 그러는 사이에 검찰은 변신에 변신을 거듭하고 개혁에 저항할 힘을 비축해 놓고 있을 것입니다. 마침내는 또 실패하고 또 천추한을 남기게 될 것입니다. 지난 이십일 대 국회에서도 민주당은 민생 우선을 얘기하고 선거에서의 유불리를 따지다가 검찰개혁 시기를 놓쳤습니다.
윤석열이 검찰 쿠데타로 대선에서 승리한 후 뒤늦게 추진한 검찰개혁은 결국 동력도 명분도 얻지 못하고 참담하게 실패했습니다. 물실호기입니다. 모든 일에 때가 있는 법입니다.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민주당은 지금 당장 검찰개혁 입법을 서둘러 주기 바랍니다. 민생 경제 회복과 검찰개혁은 결코 선후의 문제도 아니고 양자택일의 문제도 아닙니다. 한편으로 민생을 회복하고 한편으로 검찰개혁 입법을 처리하면 됩니다. 검찰개혁은 이번 탄핵 정국에서 촉발된 광장의 핵심적인 요구사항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민주당은 정치적인 유불리를 따지기에 앞서 민심의 요청을 받아 안아야 합니다. 조국혁신당은 검찰개혁 입법을 시급히 추진하기 위해 시민들과 연대하고 협력하겠습니다. 민주당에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검찰개혁 사법의 신속한 국회 통과를 위해 힘을 모아주십시오. 이상입니다.